이동 건설 기지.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 집합지 지정. 훈련 중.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엔지니어링. 이동.
건설합니다.
이동.
유닛 생산 완료.
내일이지. 예, 사령관 동무.
건설 완료.
준비 완료. 예, 사령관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준비 완료. 도표 검토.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수리소 확보. 차량 유닛이 자동 치료됩니다.
엔지니어링. 이동.
건설 완료.
도표 검토.
비행장 확보. 공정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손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동무? 네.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중. 명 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보병 보고합니다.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표적 선택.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보병 보고합니다. 명령 대기 중.
구조물 점령.
이동합니다. 동무? 명 받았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표적 선택. 지원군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동무?
건설 완료.
네. 동무? 이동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구조물 점령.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보병 보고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동무?
건설 완료.
보병 보고합니다. 연방을 위해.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동무? 동무?
구조물 점령.
네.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네.
Unit reporting.
구조물 점령.
명령 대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동합니다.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훈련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지시 대기 중.
지원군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표적 선택.
Unit reporting. 목표 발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가자.
동무? 보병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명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Unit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훈련 중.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적 규모 계산 중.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새 집합지 지정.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가자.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돌격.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여기는 보리스.
건설합니다. 지원군 준비 완료.
여기는 보리스. <laughs> 예, 사령관. 다음 표적은 적을 표시하겠어.
수리 중.
다음 표적은 공격받고 있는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지시 대기 중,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표적 선택.
준비됐습니다, 동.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확인.
소비에트 경지를 건설한다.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공급은 멈추지 않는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거칠 것이 없다.
수리 중.
공격 명령 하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소비에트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무장 완료. 강물을 사수하라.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수리 중.
내 한 수 가르쳐주지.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확인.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광물 공급은 멈추지 않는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훈련 중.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위치 변경.
새로운 건설 옵션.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변경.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확인.
보리스 완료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여기는 보리스. 죽어라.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확인.
예, 사령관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위치 변경.
날 귀찮게 하진 마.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예, 사령관 동무.
지원군 준비 완료.
날 건드릴 순 없지.
유닛 생산 완료.
한바탕 보지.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배치할 수 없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날 귀찮게 하진 마.
Unit report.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무장 완료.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다 태워버립시다. 간단하지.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표적 선택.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유닛 생산 완료. 에너지 보호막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가자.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적 규모 계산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돌격. Unit reporting. 가자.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여기는 전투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작전 공격 명령 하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공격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강물을 사수하라.
유닛 생산 완료.
무장 완료.
건설합니다.
공격 개시. 강물 공급은 멈추지 않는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 대기 중.
건설합니다. 표적 선택.
Unit reporting.
지원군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표적 선택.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광물 채취하기 좋아 보이는군.
예, 사령관 동무.
보병 보고합니다.
예, 사령관
연방을 위해.
건설
동무.
지시 대기 중.
완료.
중요한 임무인가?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지시 대기 중. Unit reporting. 가자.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다 태워버립시다.
건설 완료.
내가 못할 것은 없지.
명령 대기 중. 명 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여기는 보리스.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표적 선택. 건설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다 태워버립시다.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간단하지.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날 귀찮게 하진 마. 날 귀찮게 하진 마. 내가 못할 것은 없지.
동무?
표적을 표시하겠어. 죽어라. 여기는 보리스.
보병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사령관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중.
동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러시아의 운명이 내 손에.
무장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총알 맛 좀 보지. 날 귀찮게 하진 마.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중.
표적 선택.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표적을 표시하겠어. 간단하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중요한 임무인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여기는 보리스.
여기는 무장 완료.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작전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공평한 배분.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전력 부족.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동무.
자금이 부족합니다. 대기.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연방을 위해 보고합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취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여기는 보리스. 내가 못할 것은 없지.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네.
지원군 준비 완료.
예, 사령관. 이동한다.
표적 선택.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예, 사령관 동무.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지시 대기 중.
표적 선택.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예, 사령관 동무. 간단하지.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여기는 보리스. 간단하지.
유닛 승진.
예, 사령관 동무.
유닛 생산 완료.
다 태워버립시다. 하, 날 건드릴 순 없지.
건설합니다.
예, 사령관 동무.
유닛 생산 완료.
간단하지.
Siege chopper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Spy plane 준비 완료.
다 태워버립시다. 러시아의 운명이 내 손에.
표적 선택. 건설 완료.
예, 사령관 동무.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여기는 보리스.
Unit reporting. 가자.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명령 대기 중. 연방을 위해. 동무, 연방을 위해.
유닛 생산 완료.
조국을 위해. 명령 대기 중.
유닛 손실.
러시아를 위해. 동무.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여기는 보리스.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 완료.
예, 사령관. Siege chopper 보고합니다. 청소 준비.
지원군 준비 완료.
이동한다.
유닛 생산 완료. 표적 선택.
Siege chopper 보고함 완료.
날 귀찮게 하진 마.
전 시스템 정상 작동.
유닛 생산 완료.
해당 지역을 확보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건설합니다. 표적 선택. 유닛 생산 완료. Spy plane 준비 완료.
예, 사령관 동무. 내가
준비됐습니다, 동무.
Siege chopper
못할 것은 없지.
위치 확인.
보고합니다. 하늘의 대포. 해당 지역을 확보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예, 사령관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러시아의 운명이 내
확인 점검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손에.
준비됐습니다.
유닛 손실.
총알 맛 좀 보지.
유닛 생산 완료.
죽어라.
예, 사령관.
Unit
탄약 장전.
건설 완료.
위치 확인.
다 태워버립시다. 간단하지.
Unit reporting.
예, 사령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땅
유닛 손실.
Siege chopper 보고합니다.
러시아의 불을 창출한다.
Siege chopper 보고합니다. 목표 이동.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손실.
이동한다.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수리 중. 전력 부족.
규모 계산 중.
유닛 승진.
예, 사령관.
위치 변경.
유닛 승진.
위치 확인.
유닛 손실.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예, 사령관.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Siege chopper 보고합니다. 항속 최대.
지시 대기 중.
표적 선택. 경고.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